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낭만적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우리가 작년 십이월 달에 그 크리스챤 아카데미에서 이 네 자매가 모여가지고 교회 언니들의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잖아요. 그 내용들을 가지고 좀 이렇게 하나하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오늘은 교회와 페미니즘 왜 그렇게 계속해서 관계가 불편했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요. 교회와 페미니즘은 이런 관계였다. 혹시 이렇게 한 단어로 말씀하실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있을까요? 교회와 페미니즘은?
별로다.
별로다.
왼수?
<laughs> 왼수. 별로다, 왼수 <laughs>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둘 다 부정적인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맞는 것 같습니다. 교회와 페미니즘을 긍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예. 근데 문제는 우리 때 어, 사실 이거 학번 밝혀도 되나?
밝히지 마.
아, 알았어요. 그럼 저,
<laughs>
티엠아이, 티엠아이니까
예, 그럼 예, 저까, 예, 저까지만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십칠인 걸 알아야 되는 이유는 그거 있죠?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런 거. 예, 그때는 페미니즘이 굉장히 작았죠. 예, 뭐 여대 중심으로 되게 조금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중화가 안 돼 있었는데 요즘에 워낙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교회 자매들이 어쩔 수 없이 접하잖아요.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교회와 페미니즘의 관계, 공존 가능한지에 대해서 질문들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존 가능할까요?
회의적입니다.
예, 회의적이십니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풀어주세요, 나중에. <laughs>
교회에서는 사실 페미니즘 별로 달갑지 않죠. 네, 그렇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게 달갑지 않은 게 사실 이유가 있는데, 사실 역설적인데 가부장제가 정말 견고할 때는 오히려 페미니즘은 소위 말해서 비빌 언덕도 없으니까 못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제가 클 때만 해도 페미니즘 같은 거는 들어본 적도 없이 그냥 컸어요. 그냥 키워주는 대로 가부장제 안의 그런 여성으로서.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우리나라가 너무나 너무나 이 근대화를 빨리 겪어가지고 이렇게 한 삼십 년 차이가 나면은 벌써 세대 차이가 확 날 정도로 예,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게 맞는데, 요즘에 이렇게 페미니즘 리부트라고 표현하잖아요.
엄청나죠.
그 페미니즘이 막 대중화되는 데에는 역설적으로 가부장제가 끝나서 그런 상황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가부장제, 아버지가 집안의 수장인 제도, 이게 가부장제잖아요. 근데 이게 <laughs> 제도적인 동력을 상실한 거예요. 혹시 상징적인 해가 있을까요? 이 가부장제가 잘 돌아가다가 대한민국에서 이제부터는 삐그덕거리고 더 이상 동력이 없어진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만한 해?
아이엠에프인가요?
네, 아이엠에프. 예, 예, 맞습니다.
발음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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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조금 꼬였지만.
아이엠에프인가요? 네. 아이엠에프인가요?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상징하는 건 사실 바깥에서 외벌이 노동을 하는 가부장, 아버지가 더 이상 그 노동을 다 담당해 줄 수 없는 세상이 왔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무리 우리가 막 사상 외치고 막 그래도 소위 이렇게 시스템이 바뀌고 나거나 체제가 받쳐주지 못하면 힘을 못 얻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여자들은 집에나 있어, 여자들은 뭐 뭐하러 밖에 나돌아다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당장 <laughs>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내가 혹은 엄마가 나가는 걸 이제 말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가부장제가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흔들리다 보니까 더 이상 가, 가장들은 이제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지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건데, 요럴 때 페미니즘 언어가 없었다라면 하나의 커다란 운동력을 가질 수가 없었을 텐데, 그래도 요즘 청년들을 영영 페미니스트라고 그러더라고요.
왜 영영이라고 해요?
요즘 팔십 년대 학번인데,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어떻게 말하면 오프라인 페미니즘인 셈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트워킹이라는 것이 없던 이제 시절에 우리는 책으로 페미니즘을 배웠어요. 구십 년대 한 중반 이후에 넷 페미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새로운, 어, 그러니까 새로운 영 페미니란, 그러니까 페미니스트라는 얘기를 하신 건데, 그분들도 이젠 거의 삼십 대 중반, 사십 대가 되었기 때문에 요즘 청년들은 영영.
다르고 내페미가 나오죠. 음.
영영 페미니스트는 언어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때 소위 말해서 언어는 있는데 상황이 못 받쳐준 음. 거고, 음. 영 페미니스트들이 언어를 열심히 잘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네트워킹을 통해서 저변이 확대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막 무너졌어, 가부장제가. 그 영 페미들한테 막 그야말로 판이 벌어지는 거죠. 힘을 막 가지게 되고 이제 대중화가 되고, 이게 이제 교회도 더 이상 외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다 교회들마다 난리도 아니죠.
굉장히 갈등이 치열하죠. 그러니까 교회 밖에서 이제 배웠던 언어와 교회 안에서 요구된 언어들이 너무 다르니까 거기 때문에 정체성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음, 많은 자매들이 그렇게 혼란을 일으킬 때 교회가 이 둘 사이를 잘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좋은데, 오히려 교회는 경험적으로 보면 더 보수화되는 것 같죠?
그렇죠. 네.
이게 막 대중적인 페미니즘이
그죠, 그죠? 네.
음.
막 이렇게 생겨나는 걸 보면서 오히려 더 옛날로 돌아가자 라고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이렇게 있어 보이는데, 그게 사회학적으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 특히 이제 저희는 다 개신교도인데, 그렇죠? 프로테스탄티즘. 이 개신교가 모던한 근대라는 사회를 만드는데 굉장히 혁혁한 공헌을 했었는데, 특히 가정제도 만드는 데는 아주 뭐 윤리담론을 많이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이게 견고할 때 사람이 그죠, 곳간에서 인심난다? 뭐 이런 우리나라 속담도 있지만, 가부장제가 견고하고 또 근현대적인 그런 가족이 막 시스템이 잘 돌아갈 때는 일부 페미들이 그래도 뭐 그래 니들은 니들끼리 놀아 뭐 이게 가능한데, 이게 흔들리는
흔들리는 거죠.
음, 음, 음.
거잖아요. 근데 이럴 땐 지켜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지키는 게 보수잖아요. 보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우파 운동이 굉장히 아주 확고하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양쪽 다 운동성을 가지니까 부딪힐
부딪히는 거죠.
음, 음, 음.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우리 한때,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다만, 그 오른손을 바른 손이라고
음.
그렇죠.
맞아요.
옛날엔 그랬죠.
그랬었죠.
네, 네.
문구도 있었죠. 바른 손 문구.
아, 예.
오늘 그 바른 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그 기생충.
다른 손에 검사.
어, 그러니까.
아, 그래요? 혹시 그 바른 손이라는 이름은 오른손잡이가 붙였을까요? 왼손잡이가 붙였을까요?
오른손잡이가 붙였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름을 갖고 보기 중립적인 언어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오른손을 써야지만 바르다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수일 뿐이지.
그렇죠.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핵가족, 엄마, 아빠, 그다음에 뭐 곰 세 마리, 아유 생육하고 번성할 거면 뭐 네 마리, 다섯 마리 <laughs> 이렇게 있는 그 가족에 대한 설명을 기독교가 해왔지만 그게 아름다운 질서라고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걸 바른 질서다
음. 음.
아, 그렇죠.
라고 이야기해 버리면
음.
음.
그럼 그 질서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다 잘못된 사람들이 되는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네.
그들이 소수일 때는 운동성을 안 가졌는데 어?
음.
자꾸 수가 늘어난 거, 늘어나는 것 같고 우리는 점점 기반이 흔들리고 운동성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아마 천구백팔십 년대였을 거예요. 미국에서 제리 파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도덕적 다수라는 운동을 했어요.
음.
Moral majority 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한때 오천만 명이 시청을 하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운동성을 가지고 우리는 바른, 옳은,
음.
유일한.
유일한 하나의 진리인 그런 어떤 질서를 회복해야 된다?
음. 음, 그렇죠.
음.
이렇게 나간 건데 우리나라 또 미국 거 잘 수입, 수입하잖아요. <laughs> 예, 기생충에도 나오죠?
미제가 좋죠.
저거 미제 텐트야 뭐 이런 거 나오던데 <laughs> 우리나라는 또 워낙 우리 개신교도 미국하고 긴밀함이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운동이 그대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한국교회의 어떤 주류를 형성하고 있고, 그러니까 둘 사이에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laughs> 가지면서 엄청나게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공존 가능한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이번 여덟 강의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고요. 그동안은 왜 싸웠나? 에 대한 얘기를 오늘은 짧게 풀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적당히 궁금해하실 예, 정도로만, 이 정도로만 풀고 예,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교회 언니 페미토크 예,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안녕.